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메이크업 영상으로 돌아왔는데요. 오늘은 썰을 풀면서 메이크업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제가 지금 쌩얼은 아니고 여기 피부랑 렌즈 정도 꼈거든요. 렌즈는 이거 착용했습니다. 지금 조명이 되게 어둡잖아요. 메이크업 하는데 이러면은 자세히 여러분께 못 보여드리잖아요. 그래서 제가 조명을 들고 왔습니다. 저의 이 멋진 구름칼로. 오, 이렇게 구성품이 되게 많습니다. 자세하게 설명서도 나와 있어요. 들고 다닐 수 있는 파우치도 있고요. 오, 우와! 우와! 여러분. 우와! 오. 이 제품의 구성품들을 보시면 이렇게 자석 시트로 고정을 할 수도 있고요. 클립으로 고정을 할 수도 있고 핫슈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 잘 보시면 이게 조명이란 말이에요. 여기 이렇게 푸시 버튼이 있거든요. 클립인데 여기에도 이렇게 푸시 버튼이 있어요. 이 방향대로 구멍에다가 꽂으면 되거든요. 슉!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가지고 이게 세기가 대박인 것 같아요, 진짜. <laughs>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차가운 느낌도 낼 수 있고 따뜻한 느낌도 낼 수 있고요. 저는 이제 메이크업 찍으니까 그냥 이렇게 하얀색 조명으로 쓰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제 피부는 지성 피부예요. 유분기를 잡아줘야 하는데 제가 이것보다 좋은 파우더를 본 적이 없어요. 바닐라코. 하도 유명해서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얘로 이 번들거림을 잡아줄 거예요. 특히 전 여기 T존을 되게 잡아주는 편이에요. 연하게만 그려줍니다. 그냥 빈 공간을 채우는 느낌? 제가 최근에 썰이 하나 생겼어요. 아, 멀티가 안 되는데? 아, 어쨌든 제가 썰을 하나 풀어드리자면 최근에 엠티 끝나고 와가지고 아, 곧 엠티 브이로그도 올라갑니다. 갔다 온 당일에 친한 언니 두 명이랑 빅스를 가기로 했어요. 예약 손님이 다 찼다는 거예요. 대기를 마감했대요. 결국 이제 여기 앞에 있는 감자탕 집에 갔거든요. 저희 학교 진짜 국룰 맛집? 저희가 거의 다 먹어갈 때쯤에 수면 바지 입은 사십 대 후반쯤 되는 남자분이랑 짧은 치마 입고 이십 대 초중반 여성분이 들어오시는 거예요. 저희 셋은 당연히 아버지와 딸이구나, 부녀지간이구나 이렇게 했는데 그 넓은 매장에 저희랑 그쪽 테이블 이렇게 두 개밖에 없었어서 들렸어요. 서로 존댓말을 하셔가지고 어, 무슨 사이시지? 했는데 여자분이 막 우시는 거예요. 남자친구분이랑 좀 안 좋은 상황인데 복정이 남자친구분 집이었나 봐요. 그래서 남자친구분 집 앞에서 계속 연락을 했나 봐요. 찾아와가지고. 근데 이제 그 남자친구분이 안 만나줬나 봐요. 그래서 어떡해, 나 진짜 멀티 안 되나 봐. 어떡해 여러분, 어떡해요? 죄송해요 여러분. 일단 코쉐딩하고 마저 이야기할게요. 어쨌든 그렇게 울고 있는 여성분을 남자분이 집 앞에서 발견을 하셨나 봐요. 그래서 이제 데려오신 느낌인 거예요. 근데 그 남자분이 작업 멘트를 치시는 거예요. 저희도 이제 같은 이십 대 입장으로서 너무 이제 걱정되니까 옆에서 계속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주머니 분께서도 계속 이제 걱정되는지 쳐다보시고 하니까 아, 저 이상한 사람 아니라고까지 막 해명을 하시는 거예요. 저희한테. 점점 본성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디 사냐고 물어보고 어떻게 왔냐, 이따가 집 갈 때 어떻게 하냐. 그래서 너무 걱정이 되는 거예요. 저희는. 그분 리액션도 되게 되게 컸거든요. 어이구 어이구 막 이러면서 오, 이렇게 예쁜 사람이 지금 이렇게 빛 한 줄기 내리쬐고 있는 거 엄청 예쁘다고 막 소주까지 마시시더라고요. 걱정됐지만 저희도 집에 가야 하는 상황이어서 어쩔 수 없이 나오긴 나왔는데 어떻게 집에 잘 들어가실라나? 어쨌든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가출 청소년들 데려다가 못된 짓 하는 그런 사건들 많았잖아요. 뉴스로 되게 많이 접했었거든요. 흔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구나 라고 또 생각을 하고, 여러분들도 힘들면은 친구들 만나세요. 친구를. 친구 없으면 가족이라도 만나세요. 이상한 사람 따라가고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제가 사실 되게 썰이 많은 사람이거든요. 아이라인을 그리고 제가 뱀 밟은 썰을 풀어드릴게요. 제가 아이라인을 그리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 이렇게 아이라인을 다 그려줬고요. 제가 초등학교 때 뱀 밟은 썰을 이제 <laughs> 알려드릴게요. 이게 진짜 백 퍼센트 실화예요, 여러분. 저희 엄마한테 물어봐도 지금도 기억하실 거예요. 진짜 백 퍼센트 실화예요. 저희 학교가 옆에가 바로 산이었어요. 동네가 되게 뱀 출몰하는 게 진짜 진짜 많거든요. 근데 저는 몰랐죠. 그 뱀을 제가 직접 마주하게 되고 심지어 밟을 거라는 걸 전혀 예상을 못했죠. 하교를 하던 길이었어요. 근데 그날은 담임쌤이 남아서 뭐 도와달라고 하셔가지고 해 지는 시간? 한 다섯 시, 여섯 시 그쯤에 집에 가는 길이었어요. 저희 학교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쭉 도로란 말이에요. 걷고 있는데 그날따라 조금 뭔가 무서운 거예요. 무서운 마음에 책가방을 메고 약간 이렇게 걷는 거 뭔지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리듬 타면서 걷는 거. 그거, 그거를 하면서 무서우니까 뒤를 계속 이렇게 봤어요. 뭔가, 뭔가 몰캉한 게 밟은 거예요. 제가 밑을 딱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딱 보는데 웬 초록색 뱀인 거예요. 제가 그걸 밟고 있는 거예요. 이 상태로 굳었어요.
진짜 큰일 났다. 뱀을 내가 밟아버렸구나. 진짜 어떡하지? 만약에 내가 발을 떼면은 뱀이 콱 물면 어떡하지? 온갖 상상이 다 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뱀을 놓아주지 못하고 하다가 발을 슬쩍 뗐어요. 슬쩍 떼고 이 상태로 이렇게 가만히 있었거든요. 그랬더니 이제 앞으로 그냥 슥 지나가더라고요. 믿을 수가 없어서 도로변을 봤는데 진짜 저기 멀리서 기어가고 있더라고요. 저한테 이렇게 눌린 자국이 있는 채로. 아 진짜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생생한 뱀 밟아보신 적 있나요, 여러분? 어렸을 때 사탕 목에 걸려서 진짜 죽을 뻔한 썰을 알려드릴게요. 엄마 없었으면은 저는 지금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 거예요. 초등학교 삼 학년이었나? 제가 어렸을 때부터 이 미용실 가는 걸 정말 진짜 누구보다 사랑했어요. 저는 그 중에서도 파마를 제일 좋아했어요. 그때도 파마를 하고 아주머니 분께서 왕사탕 세 개를 주셨어요. 미용실 나와서 엄마는 동생이 유모차를 끌고 제 앞에서 이렇게 걸어가고 있었어요. 근데 갑자기 궁금해지는 거예요. 이 사탕이 과연 어느 정도 뒤로 가야지 얘가 넘어갈까? 이런 사이코패스 같은 그 정도로 호기심이 있었던 거예요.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그래서 계속 시도를 했어요. 근데 몸이 어느 정도 방어를 할 거 아니에요. <laughs> 제가 자꾸 뒤로 넘어가려 하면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나도 모르게 막고 그러다가 그냥 아 에라 모르겠다 하고 끝까지 막 넘겨봤어요. 근데 진짜 넘어간 거예요. 그래서 목에 걸려버린 거예요. 근데 이게 목에 걸리면 숨도 안 쉬어지고 말도 안 나오고 사람이 그대로 얼어붙거든요. 엄마가 이제 앞에서 걸어갔다 했잖아요. 근데 엄마가 이제 쎄함을 느낀 거예요. 저는 아무 소리도 못 내고 있었는데 동생 유모차를 끌다가 뒤를 돌아보고 제가 얼굴이 보라색이에요. 엄마는 너무 놀래서, 저희 엄마가 그래도 간호사 출신이었거든요. 그래서 하임리히법으로 저를 구해주셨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등을 엄청 세게 때리고 팍팍 해가지고 결국은 토해냈던, 그때 사실 등이 너무 아팠어요. 그래서 기억이 아직도 남아요. 그때 이후로 약간 트라우마가 생겨가지고 사탕도 막대 사탕 같은 것만 먹고 알사탕은 진짜 잘 안 먹어요. 트라우마를 저는 스스로 만들어버려요. 이제 그냥 썰 안 풀고 바로바로 메이크업해서 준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기가 시기인지라 고삼 수험생 분들께서 많이 제 영상을 찾아봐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일지망이 가천대이신 분들 꼭 내년에 이육학번으로 들어오시길. 너무 감사해요. 영상에 댓글 달아주고 봐주시고 하는 분들. 일지망 대학을 다들 붙으시길 바랍니다, 진짜. 저는 이제 고삼 때가 제일 뭔가 공부는 안 하고 전 학종이었으니까 수능 준비를 안 했단 말이에요. 제일 뭘 안 하면서 걱정만 맨날 컸던 시기였거든요. 저는 완전 알바를 추천드립니다. 가만히 있으면 걱정 더 커져요. 차라리 나가서 생산적인 거를 좀 힘들 때도 몸을 써야지 잊고 이러잖아요. 아니 저는 입술 색을 제가 모르겠어요.
오늘은 플럼퍼도 발라줄게요. 아! 방금 바른 이 글로시한 틴트는 이거 생일 선물로 받은 건데 제가 틴트를 두 통 이상 사온 적이 없거든요. 얘는 지금 두 통째. <laughs> 추천드립니다. 플럼퍼도 바닐라코 이거 아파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오늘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일단 머리를 하고 올게요. 삼. 이렇게 빼줍니다. 아, 근데 이 진짜 조명빨이 진짜 대박이다. 그쵸? 조명이 진짜 신의 한 수인데? 조명 지금 꺼볼게요. 와, 조명이 진짜 크다. 와, 감사합니다. 저에게 정말 좋은 조명을 앞으로 이것만 쓸 것 같아. 어쨌든 오늘 메이크업 완성입니다. 옷을 갈아입고 와볼게요. 어떤가요, 여러분? 네. 저는 제가 사실 평소 하던 메이크업이어서 여러분 앞머리를 제발 골라주세요. 앞머리 있는 버전, 없는 버전입니다. 대부분 없는 버전을 선호하는 것 같긴 하던데 뭐가 더 나은가요? 저는 지금 앞머리를 많이 길었기 때문에 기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썰 푸는 거를 조금 더 익혀서 오겠습니다. <laughs> 죄송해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